의사들의 설문지에 섹스라고 적혀 있으면 여러분은 뭐라고 쓰시겠습니까? 저희 아내는 산부인과 간호사였습니다. 의사들이 연구를 목적으로 환자들이나 특정 집단을 대상으로 설문지를 돌리곤 했죠. 설문지들이 모아지면 이것들에 대한 집계나 정리는 대개 신참 간호사들 몫이었다고 해요. 예를 들어 어떤 집단이 어떤 질병에 가장 취약한가 그런 것들이었겠지요. 그런 설문지에 기본적으로 포함되는 항목들이 있습니다. 이름, 연령, 그리고 문제, 항목, 섹스 등인데요. 그런데 대부분의 응답자들은 섹스 항목에 이렇게 쓰여 있었다고 합니다.
주 1회.
주 3회.
국경일만.
의사는 성별을 물었는데 환자들은 거시기 횟수를 대답한 겁니다. 산부인과 의사가 물었으니까 당연히 거시기에 대해서 물었을 것으로 짐작한 거겠지요. 간단히 말해서 선입견에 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학술적으로 정의하면 꽤 복잡해집니다. 맥락 고정 효과, 프레이밍 효과, 전문가 권위 효과, 암묵적 기대 효과, 인지적 경제성 효과. 어려우신가요? 원하는 답도 아니었지만 아무튼 국경일만 한다는 것은 너무 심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